안녕하세요, 설록입니다. 동해에서 꼭 가봐야 할 곳이라면 단연 추암 촛대바위와 출렁다리일 것입니다. 애국가 첫 소절의 배경화면으로 등장할 정도로 아름다우면서도 유명한 대표 관광명소인 추암해변. 그중 하늘을 찌르듯이 높이 솟아있는 추암 촛대바위는 최고의 일출명소 중 하나로 손꼽히는 장소입니다. 추암해변은 다채로운 구경거리와 먹거리가 어우러진 관광명소로 영동고속도로 및 동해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수도권에서도 서너 시간 거리이며 철도 이용하면 KTX 동해역까지 2시간 30분가량 걸립니다. 동해안 해안선을 따라 달리는 바다 열차도 운행되고 있는데 강릉역에서 추암역, 삼척 해변역을 지나고 있습니다. 동해에 넘실대는 파도와 눈부신 풍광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관광 전용 열차입니다. 애국가 첫 소절 나오는 일출 명소가 추암해변입니다. 애국가 첫 소절 해돋이 촬영 장소가 추암해변인데요. 추암해변에는 해돋이 명소로 유명한 추암 촛대바위와 국내 유일의 해상 출렁다리 등 추암의 뛰어난 절경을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 파도가 출렁대는 추암해변입니다. 연휴기간이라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많이 여행을 왔습니다. 추암해변은 백사장 바닷모래와 깨끗하고 맑은 동해물과 경치가 빼어난 곳입니다. 형제바위가 보이고 있습니다. 두 바위가 형제처럼 다정하게 서있는 형제바위는 촛대바위와 함께 일출 명소로 손꼽히고 있는 장소입니다. 추암 촛대바위입니다. 애국가 첫 소절 배경 화면으로 등장할 정도로 아름다우면서도 유명한 대표 명소입니다. 하늘을 찌르듯이 높이 솟아있는 촛대바위는 최고의 일출 명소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최근 소식에 의하면 워낙 오랜 세월 침식과 풍화작용이 진행되다 보니 최근에는 바위 틈새 여러 곳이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조선 숙종실록 등 옛 문헌에서 촛대바위는 두 개라는 사실이 발견되고 전해오는 전설에서도 바위가 세 개로 묘사되어 있어 2006년과 2007년 잠수부 등을 동원하여 해저 탐사를 하였는데 촛대바위로 추정되는 바위 3개가 바닷속에서 발견되었는데 이들 바위는 숙종 7년인 1681년 발생한 지진에 무너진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남아있는 것이라도 잘 보존해야 하겠습니다. 이곳은 특히 아침 해돋이가 장관을 이루는 곳으로 한국관광공사가 지정한 한국에 가볼 만한 곳 100선에 선정되기도 할 만큼 아름다운 곳으로 유명합니다. 주변에는 기암괴석 바위산으로 멋진 풍경을 자아내고 있는데 조선시대 도제찰사로 있던 한명회가 이곳의 자연절경에 감탄해 미인의 걸음걸이 능파대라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해금암의 자연절경 정말 멋지고 깨끗한 백사장과 맑은 바닷물과 어우러져 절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기암괴석 바로 옆에 있는 추암절벽의 출렁다리로 가보겠습니다. 추암 출렁다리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바다 위에 지어진 출렁다리인데요. 파도처럼 출렁거리는 72m 출렁다리에서 신비롭고 아름다운 추암 촛대바위와 기암 괴석들을 더욱 가깝고 높은 위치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걸어서 가운데로 갈수록 다리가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바닷속이 훤히 보이는 맑은 동해물과 출렁대는 파도소리, 촛대바위와 기암괴석, 출렁다리, 깨끗한 백사장이 있는 추암 해변입니다. 주변에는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있는 관광여행으로 추천드리는 명소입니다. 동해안은 많은 국민들이 즐겨 찾는 여행지이며 관광 명소입니다. 동해시의 추암해변과 망상해변, 신선이 노닐었다는 백두대간의 천하절경 무릉계곡 명승지, 쌍폭포와 용추폭포, 신비한 시간의 흐름을 느낄 수 있는 도심 속 자연학습체험공원인 천곡 황금박쥐동굴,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 강릉 오죽헌, 동해안 해수욕장 최고명소 강릉 경포대와 힐링 장소로 누구나가 추천하는 경포대 해수욕장 등은 빼놓을 수 없는 여행지입니다. 이상으로 설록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